저 무장한 사람 한 명 있네.
와우.
쟤 뭐 혼자 <laughs> 어디 가는데 쟤?
남극이다, 남극.
이거 치는 거지? 쳐놨지?
어, 쳐놨어. 이거 안내 그.
어떻게 가야 되나?
Hi.
야.
어디로 가야 되지?
응?
미안.
야, 잠겼. <laughs> 열어, 열어.
아닌데, 이거 아니야.
안녕.
반가, 반가.
얼굴 보기 힘드노. 얘네가 니 욕했어.
이거 아니었다. 이거였다, 이거.
아, 고맙다. 차까지 끌고 와야 볼 수 있냐면서. <laughs>
당연하지. 이게도 니거 등록해봐. 하. 어, 깜짝이야.
알았어. 또 얘네랑. 바다다! 바다다! 아, 모래 들어가겠는데? 쉣. 오, 씨, 뭐야. 와.
그 취했나?
<laughs> 와, 존나 놀랬다. 와, 야, 파도 뭔데? 야, 서울.
야, 소리 봐.
<laughs> 우리밖에 없어. 얜 또 이러고 있음. <laughs>
밀고 와야지.
와, 오,
다시 아니었어.
그니까. 어디 갈 거야? 야, 헤이든. 와.
와, 우와, 뭐야?
우와. 야, 이거 뭐야? 우와. 야, 이거 뭐야? 우와. 야, 개신기해. 와, 우리는 바다를 그렇게 봤는데도 아직도 신기해.
아니, 이런 건 처음 보잖아.
이게 바로 부산 사람들.
이거 진짜 뭐지?
이렇게 될 수가 있나?
갑자기 뭔가 자연의 신비. 파도의 신비.
갑자기 파도 외치는 건가요?
<laughs> 왜
물어보고.
난 힘을 하는 거지.
저래?
나 그거 배웠거든. 생명의 기원과 진화 배웠어.
아.
오스트랄로피테쿠스 그거? <laughs>
아.
맞아. 지구의 기원도 배웠어.
뭔가 파도 타보고 싶다, 이런 파도는.
개 신기해.
응.
가라!
<laughs> 내 보드는 그거 할래.
<laughs> 저기 있네.
아, 그래? 어.
이게 물멍인가?
너무 장난하고.
나도. <laughs> 파도 먹.
<laughs> 이게 물멍인가?
응.
나
아. 나중에 보내주겠지. 아, 김지연 동영상 보는 거 은근 꿀잼이.
맞아. 재밌더라. 찐빵이 한 마리. 매매 안 돼. 좀 더.
야, 근데 너네 왜 바닷가까지 와서 바다 배경 아니라 요 배경으로 찍냐?
그니까. 아, 다시.
<laughs> 바보들 아니가? <laughs>
아, 아이, 좋다.
김지현 키가 152였나?
응. 왜?
생각보다 커 보였어.
바다 내가 다 가림. <laughs>
내가 너를
바다를 배경으로 찍어준다는 거겠지, 나는. <laughs> 너를 배경으로 찍어.
안녕!
아니면 엄청 뒤로 가져온 거야.
안녕. 안녕. 나 좋아. 나 추워.
야, 아까 크림 찍은 거 먹어봤거든? 개 맛있더라.
이거?
크림, 어.
나도 손톱에 묻어서 먹어봤어.
나 먹고 싶어. 아, 나 하트 가지고 왔으면 좋았다.
야, 안 오는데, 눈? 방금 흩날렸지 않나?
어, 맞아.
어, 좀 전에 흩날렸는데.
근데 지금 흩날리고 있는데?
어, 흩날리고 있다.
안 담기는데? 폰에는 묻었다.
부산에서 눈을 감기란.
아, 자꾸 안약처럼 눈에만 들어가지. 두 번째다. 됐냐?
응.
먹자.
내린다.
안 보여. 검은 데로 하면 보일라나? <laughs> 오.
어.
어, 좀 오나봐. 오, 좀 오나봐. 오, 방금 보였어.
보이나? 나 왜 안 보이나? 먹자.
나도 뭐 그런 사람인 줄 알겠다.
아, 그니까. 야, 이거 뭐야, 안에?
아니,
이건 뭐지?
애플파이인데
대박 신기하네.
이걸 왜 이래 놨냐고.
이거 누가 고른 거냐?
아, 뭔지 알겠다.
이거 김치.
내가.
근데 되게 생긴 거 너무 예쁘네.
그냥 내 등분해.
어, 그럴라고.
이거 몽블랑 아이가 몽블랑.
아니야.
어, 약간 그런 느낌.
어, 약간 좀 그 비슷하게 생긴.
이거 페스츄리였는데? 어, 맞아, 맞아.
오.
야, 진짜 한방눈이야.
와, 눈이.
몽블랑은 위에 있던데, 위에. 햇빛 난다.
야, 사람이 고양이 관심 끌려고 야옹 한다, 이가. 그럼 고양이 입장에서 저 인간 뭐 하는 거지라는 <laughs> 그런 거래.
<laughs> 맞아, 맞아.
뭔데 이상한 소리를 내지 이러면서.
근데 하악질하면 존나 놀라서 쳐다보던데, 얘를.
하악질을 왜 한대?
그니까.
아니.
인성 뭔데?
아니.
인성 뭐냐고.
그냥.
<laughs> 인성 뭔데? 집사 김혜진의 길냥이 환심사기. New driver.
무섭다.
<laughs>
존나 무섭다.
한껏 긴장한. <laughs>
가자. 어, 나 진짜 너무 불안한데?
그리고 넘겨줘서 신나네. <laughs> 넘겨줘서 신나네. <laughs> 그리고 그냥 신나네. <laughs> 야, 긴장하네 때리면 어떡해.
사람 많아 보인다.
화이팅!
나 무서워.
<laughs> 무섭다는 거 치고는 자연스러운데?
얘들아, 너네 죽을 수도 있어, 이제.
잠깐만.
우리 여기 피란다.
지시.
다이너.
어머.
어, 야, 오른쪽이 악셀 맞고, 왼쪽이 브레이크 맞지?
브레이크, 응.
어?
여기 좀 맞춰주세요.
맞다. 시동 걸어야지.
이거 푸시 뭔데? 이게 그거가.
그거 사이드 브레이크.
사이드를 하고 브레이크를 했어야 됐나?
아니, 상관없다. 그냥 브레이크 잡아라. 시동.
여러분 살려주세요.
야, 니 표정, 내 표정.
레알.
괜찮아요. 안 죽어요.
자꾸 이거 찍는데 저 룸미러에 내가 보여.
잘 자.
야, 최린보다 훨씬 약하다.
예? 예?
괜찮아. 돌아가면 되지.
미안.
괜찮아, 괜찮아.
롯데아울렛.
야, 또 시작했다.
왜?
또 시작했다.
어, 야, 저기 가.
마블. 야, 마블 가보자.
지금?
마블 가보자.
어? 야, 겁나 크게 있네?
야, 마블.
우리만 마블 덕후여서 우리만 신났는데? <laughs> 나 이거. 나 마블, 여기 겁나 크네? 나 서울만 가봤는데. 어떡해. 어머. So cute. 아이언맨 여기. 얘들아, 나 생일 선물 이거. 59만 원.
무시하자.
야, 이게 진짜 대박이다. 370만.
아이언맨 머리 봐. 나도 건틀렛. 이거, 그거. I am Iron Man.
어, 그거다, 그거다.
그런 거. 우와, 우와.
밑에 게 진짜 대박이다. 신난 정수리.
신나 지렸다. 얘는 팀 마블인. 79,000원이면 진짜 괜찮은데?
어디 있었어?
코인.
얼마야? 아, 나 진짜 갖고 싶다. 이거 뭔데?
이거 얼마지?
저희 안에 그냥 개뿔인가?
왜 안 적혀있어?
안 적혀있네.
왜?
한 4, 5만 원씩 할 것 같은데.
아, 나 이거 진짜 사고 싶다. 근데 왜 이렇게 얼굴 이렇게 만들어놨어요?
그러니까 얼굴 퀄리티가 별로다.
저기요.
엔드게임에 나왔던 그 버전.
어, 맞네. 똑같은 건데?
아, 그래?
어, 나 이거 사서 김민재 선물 줬는데. <laughs> 내 취향 사가지고. <laughs> 이, 나 울어. 애나 어른이나 똑같다.
귀여워. 하나 살까? 나 만드는 거 존나 좋아하는데.
이거 조립 그거지?
어, 이거.
사게?
사고 싶다.
사라.
근데 이게 레고라서 프라모델이었으면 바로 사는데.
와, 너네 진짜 취향 확 갈리네. 얘는 여기, 쟤는 저기, 얘는 여기. <laughs> 이 맞아.
아, 맞아, 맞아.
짠.
그래서 나 드론 안 나온 거거든. 맞아. 야, 대희 내 오늘 운전도 했디.
히히.
대박이다. 근데 발표 그게 40%
혜림이가 차 빌리고 동반 운전자 그거 할 수 있어요.
<laughs> 너네 왜 다 통화해?
그러고 이제는
뭐야, 너네?
난 통화 안 해.
아, 알겠어. <laughs>
근데 또 모르지.